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블러를 볼 건데요. 현재 나타나고 있는 블러의 흐름과 앞으로 블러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월 십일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이십일 분에 숫자 이 번 남겨주셨고 제가 확인하고 바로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종목은 아비트럼 드렸고요. 매수가는 천육백 원이야. 손절가는 천오백 원으로 잡아드렸고 목표가는 이천삼백오십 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어때요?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손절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확하게 대칭만큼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는 타점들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실시간 문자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문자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블러로 넘어오시게 되면 블러 같은 경우에는 단기 고점 영역에서 단기 낙폭 과대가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내려오는 추세의 저항선 구간이 돌파가 되고 나서 어느 정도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저점이 소폭 높아짐에 따라 고점 역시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하는 박스권 그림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는 건 이전 저점 부근의 이탈만 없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반등하는 그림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번에 맞고 떨어진 자리가 이전에 변곡이 만들어졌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전고점 돌파 이후의 안착까지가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고점 try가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바닥 부근에서 짝꿍댕이 쌍바닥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완벽한 바닥자리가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발판이 마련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전략까지도 구성해서 실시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문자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고요. 이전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개개인의 포트에 맞는 개인 종목 진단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변동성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미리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블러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상장에 대한 기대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상장 기대감으로 인한 upside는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전 고점마저도 돌파가 된다라고 했을 땐 대칭만큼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나왔던 바닥과 이전 고점 부근까지 대칭 이론으로 보시게 되면 이 달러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업비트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오백 원 부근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고요. 물론 이 올라오는 추세의 지지라인이 이탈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적인 바닥 retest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이나 정확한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제가 실시간 문자로 바로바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일체 비용 드는 부분 없이 바로 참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저로 인해서 충분한 수익과 계좌 복구하시면 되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과 정보를 제공해드림으로써 구독, 좋아요 받고 채널 성장시킬 수 있는 겁니다. 서로 도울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상부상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